지금 대통령께서 입장하십니다. 대통령님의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어, 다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무너진 나라를 기초부터 다시 닦아 세운다는 마음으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취임해서 국정에 임한 지 이제 백 일이 됐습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의 성원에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대통령의 한 시간은 오천이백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는 생각으로 분초를 아껴가며 매진했던 날들이 마치 영화 장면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민주주의, 외교, 안보, 민생 경제를 비롯해서 망가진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 분투하느라 몸은 힘들었지만 하루하루 고통을 겪고 계실 우리 국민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힘을 냈습니다. 지난 백 일을 짧게 규정하자면 회복과 정상화를 위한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민생경제 회복이 시급했습니다. 장기간 이어진 내수 침체 때문에 허약해질 대로 허약해진 우리 경제에 긴급하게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신속한 추경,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에 힘입어서 소비 심리가 칠 년 칠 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회복되고 각종 경기 지표들도 상승으로 반전되고 있습니다. 어, 오면서 제가 코스피 지수가 얼마나 됐나 체크를 해봤는데 삼천삼백 선을 넘어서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주식시장을 포함한 자본주의의 핵심 심장이라 할 수 있는 금융시장도 빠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 세븐 정상회의를 시작으로 한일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까지 숨가쁜 날들을 이어왔습니다. 조만간 유엔 총회 그리고 에이펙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외교 정상화에 만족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국격과 위상을 더욱 높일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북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도 지속하겠습니다. 지난 백 일은 어려움도 많았지만 하나된 국민들과 함께라면 어떤 난제들도 뚫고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거듭 확인하는 값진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회복력에 감탄하는 외국 정상들을 보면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더욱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위대한 대한 국민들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앞으로 사-, 남은 사 년 구 개월은 도약과 성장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인수위도 없이 출발한 정부가 이제 본격적인 출발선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임기 마지막 날까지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길에 매진하겠습니다. 우리 경제가 다시 성장하고 대한민국이 힘차게 도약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세계를 이끄는 혁신 경제로 진짜 성장을 추진하고 성장의 결실을 국민 모두가 함께 나누는 모두의 성장을 이뤄내겠습니다. 기본이 튼튼한 사회를 구축해 국민의 삶도 빈틈없이 지켜내겠습니다. 당당한 시, 실용 외교를 통해 세계 속에서 우뚝 서고 국민의 평화로운 일상을 굳건하게 지켜내겠습니다. 모든 국민을 아우르고 섬기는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약속에 따라 통합의 정치, 통합의 국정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지난 백 일 동안 성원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호의 선장으로서 우리 대한국민들의 굳건한 저력을 믿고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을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백 일간 국정 운영에 대해 물었습니다. 매우 잘하고 있다 삼십사 점 구 퍼센트, 잘하는 편이다 십사 퍼센트, 잘 못하는 편이다 십일 퍼센트, 매우 잘 못하고 있다 삼십사 퍼센트, 잘 모르겠다 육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긍정적으로 본다는 응답이 사십팔 점 구 퍼센트로 부정적이라는 응답 사십오 퍼센트보다 오차범위 내에서 높게 나타났습니다.
대통령 국정 운영에 대해 부산과 경남은 울산보다 긍정적이라는 평가가 더 높았는데 부산은 긍정평가 오십이 점 팔 퍼센트, 부정평가 사십일 점 사 퍼센트, 경남은 긍정평가 오십 퍼센트, 부정평가 사십일 점 삼 퍼센트로 각각 나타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 가운데 가장 긍정적인 것은 십오 점 일 퍼센트가 경제회복, 십 퍼센트가 복지노동, 팔 점 오 퍼센트가 지역 균형 발전을 꼽았고 삼십육 점 삼 퍼센트는 없다고 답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으로 보는 정책으로는 외교안보가 십칠 점 오 퍼센트, 국민통합 구 점 구 퍼센트, 경제회복 팔 점 칠 퍼센트 등을 선택했고 이십칠 점 사 퍼센트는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울산 발전을 위해 가장 시급하게 추진해야 할 정책으로는 가장 많은 이십육 점 삼 퍼센트가 여전히 부족한 울산 대중교통 문제를 꼽았고 이십 점 이 퍼센트는 삼 대 주력 산업의 친환경 산업 전환, 십칠 퍼센트는 지역 공공의료 확대, 십사 점 삼 퍼센트는 케이티엑스 노선 강화 등 태화강역 활성화, 삼 점 구 퍼센트는 반구천 암각화 관광자원 조성이라고 응답했습니다.